운은 그래서 서려 담아져요. 그래서 따라오는 거거든. 막상 따라가다 보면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거든. 얼굴이 좋아졌어. 이게 인사와 운을 열어주는 길이에요. 물건을 드릴 때, 또 내가 어디를 갈 때 방위를 잘 보고, 팥 나오는 시기잖아. 팥 같은 거 나이 수대로 넣고 가. 그리고 오는 길에 안 좋은 액운은 가고 좋은 기운만 들어오라고.
운이 들어와도 못 잡는 방법, 못 잡는 이유.
못 잡는 이유. 그래, 맞아. 예, 그런 이유. 내 유튜브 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어떤 분들은 정말 1편에서 나오는 지금까지 700편 넘게 이렇게 보니까 찍어 있더라고요. 그것을 다 따라해서 엄청 지금 행복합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는 분들이 많아. 몇 번의 굿하는, 몇 천만 원의 굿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이득을 내고 있다라고 하거든. 그것도 어찌 보면 하나의 운이야. 그때그때 잘 맞춰서 그 사람한테 또 맞아야 되겠지만 그런 것만 잘 해도, 나 같은 경우는 햇과일 같은 거 나올 때 제일 먼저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햅쌀이 나오면 꼭 그 햅쌀을 먼저 신당에 올려드려요. 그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나에 대한 신령님의, 내가 신령님에 대한 예의고 활도명선 산신님에 대한 예의거든. 그래서 그런 운들을 잘, 내가 운이 좋다는 건 아니지만 나는 그래도 구독자가 그만큼 많은 거에 대해서 나는 그만큼 내가 많은 운이 따른다라고 보거든. 그것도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하나하나 그래도 내가 말하는 거에 쏙쏙 귀 기울여서 들어주신다는 거, 그것도 내가 많이 신뢰를 갖고 또 뭔가 그분들한테 진실성이 느꼈기 때문에 그분들은 따라주는 거거든. 운은 그래서 서려 담아져요. 그래서 따라오는 거거든. 내가 무언가를 새로운 걸 막 누구한테 갑자기 안 하던 걸 잘 보이려면 오, 저 왜 저래? 이런 반응이 나는데, 평상시처럼 그냥 허탈하게 그냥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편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나 또한 그 솔직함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단 말이야. 제일 싫어하는 건 본인은 못 느껴도 사람들은 알아. 가식인지 아닌지 그런 것들. 그래서 운은 이게 초장에는 많이 힘들어. 많이 힘들어서 이걸 어디로 따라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막상 따라가다 보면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거든. 작은 숨통이 트이면서 나한테는 웃음이 지면서 사람들이 내가 벌써 웃기 시작하면 왜? 좋은 일 있어?
왜 웃어? 뭔 일인데? 호기심을 발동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저 사람 너무 얼굴이 좋아졌어. 이게 인사와 운을 열어주는 길이에요. 맨날 초췌했고 힘들어하고 좋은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사람들은 쟤는 뭐를 해도 안 될 거야. 아, 근데 저런 인상 갖고 어떻게 장사를 하지? 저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장사를 하지? 이렇게 얘기하면 소문에 소문이, 그 소문은 발이 달리잖아. 천리만리를 간단 말이야. 운은 자꾸 웃어야 돼요. 내가 이거 하나 작은 것을 갖고 그냥 말 그대로 오뚜기거든. 오뚜기인데 그냥 얘가 그냥 순간순간 지 혼자 까딱까딱했다 또 지 혼자 넘어졌다가 이래요. 그러면 얘를 보고 어머 얘는 내 인생하고 똑같은가 봐. 넘어졌다 자빠졌다. 어머 나는 이렇게 살고 있나 봐. 그냥 나는 얘를 보고 웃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를 따라주시고 또 신령님을 믿고 따라오시는 모든 분들, 이 귀걸이 하나. 이번에 그 북유럽 쪽에 갔다 오는 가족 같은 신도님이, 저는 신도가 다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하나 사다 줬어요. 큰 것과 작은 거. 작아서 죄송합니다라고 하지만 저는 큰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 먼 데까지 비행기를 타고 갔다 오면서 저를 생각하면서 이거를 샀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너무 나한테는 귀한 선물, 이런 거를 받고 내가 또 이 방송을 찍고 나는 이거를 해서 사람들이 어디서 사셨어요? 예쁘네요. 이렇게 하면 나의 복은 들어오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고마움을, 마음을 좋은 귀한 선물을 받은 만큼 그분한테 또 기도를 할 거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어디 가더라도 무릉도원이 지켜주고 있구나. 무릉도원이 그래도 빌어주고 계시니까, 이런 마음이 있으면 저는 몰라도 신령님은 알으셔서 더 많이 빌고 빌고 비는 게 우리 이 무당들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사실 일반인들도 평소에도 그냥 웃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면은 운이 자연스럽게 받아진다.
그치. 그리고 그렇지.
약간 좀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그리고 물건을 드릴 때, 또 내가 어디를 갈 때 방위를 잘 보고 스케줄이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항상 지금 팥 나오는 시기잖아. 팥 같은 거 나이수대로 넣고 가. 그리고 오는 길에 안 좋은 액운은 가고 좋은 기운만 들어오라고 그냥 던져버려.
그리고 우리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팥을 반말씩이라도 예전에는 이제 한 말씩 신령님 전환에 이렇게 올리기, 장군님 쪽으로 사업하시니까 올리기도 하고, 또 금전이 답답한 사람들은 팥은 액운도 쳐준다잖아. 그리고 강한 힘을 갖고 있어서 좋은 기운도 끌고 온다고 하거든. 그래서 동짓날 팥으로 팥죽을 쓰는 거거든. 그래서 장군님 전에 9월달, 10월달, 동짓달에는 팥을 올리기도 하고 해요. 그랬듯이 팥 색깔, 또 이런 호박 색깔들, 이런 것들이 가을에 내 운을 끌어들이기에는 너무 좋고, 또 나의 행복 지수를 높여주는데 과히 많이 그 기운을 잡아 당겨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